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간 우리는 계엄 때문에 많이 놀랐지요. 그런데 저는 신문을 늘 보던 이제 아침에 신문을 볼 때에 윤 대통령 콤마 계엄을 선포하다, 큰 글씨로 일면에 딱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순간 제 마음이 놀랍게 평안한 거예요. 고요하고 전혀 미동이 없는 거예요. 제가 현실을 외면해서도 분명히 아닐 거고요. 아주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저 난지 캠핑장, 그래서 사나운 불독이 저를 막 물려고 달려왔을 때 저는 넘어졌고 안 물리려고 발버둥 치면서 안 물렸죠. 이제 개하고 막 씨름하죠. 그때도 그 놀라운 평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개 주인이 막 달려와서 미안하다고 막 그럴 때 저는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괜찮다고 웃으면서 괜찮아요. 그리고 헤어질 때도 사랑하는 친구를 보내는 마음처럼 밝게 웃으면서 잘 가시라고. 그때 그 평안이 이번에 또 한번 느끼게 되더라고요. 왜 그럴 수 있었지? 라고 잠깐 묵상해 보니까 늘 우리 다 그렇잖아요. 늘 이 지구를, 인류를, 왜냐하면 예수님은 천국에 계시잖아요. 예수님은 천국에서 이 땅을 다 보고 계시거든요. 늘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언제 다시 오실 그날을 이제 준비하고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 마음을 갖게 되면은 이 지구상의 80억 인류와 우리 대한민국 5천만, 남북한 7, 8천 늘 축복할 수 있잖아요. 실제로 그런 마음을 저는 갖고 있고 여러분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냥 갖는 게 아니라 예수 피 예수 생명으로 날마다 축복을 하는 거죠. 국회 정치인들, 또 모든 행정, 사법, 지도자 각계각층, 우리 국민들, 우리 성도는 말할 것도 없고 날마다 예수 피 예수 생명으로 진실로 진실로 매일 이렇게 축복을 하는 마음을 갖고 있거든요. 오늘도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또 그런 축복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놀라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한 치 앞을 모를 뿐이죠. 그러니까 예수 마음을 우리가 충만히 갖게 되면 현실적으로는 놀랄 일이고 죽을 일이고 끔찍한 일일지라도 마음만큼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평안, 내 평안.
그런 평안을 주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내 마음이 평안해야 섣불리 비판, 판단, 정죄하지 않고 내 마음이 평안해야 기도할 수 있고 이 땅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근접할 수 있죠. 우리 마음이 평안치 아니하면 자기의 혈기, 자기의 신념, 자기의 지식, 경험, 그리고 자기가 얻은 걸로 섣불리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건 나중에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저는 맛보기라고 생각해요. 이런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앞으로 계속 일어날 것이다. 이 땅, 북한, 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 중동 곳곳에서 일어날 텐데, 그때마다 잠시는 놀랄 수 있지만은 다시금 주님, 하나님, 빨리 내 마음과 영이 하나님께로 가서 주님 안에서 안식하며 주님께서 보시는 눈으로 이 세상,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 가정사, 교회 일, 그리고 국가 모든 한반도 늘 주님의 마음으로 축복하고 바라보면 예수 평안, 내 평안 그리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 혼란의 시대가 올 텐데 그때마다 불안하고 그때마다 혈기 부리고 그때마다 짧은 자기의 그 생각으로 이러쿵저러쿵 한다면 항상 문제가 생길 겁니다. 그건 좀 나중에 할 수 있을 거예요. 먼저 문제가 생기면 빨리 주님 앞에 가서 머무는 훈련이 지금부터 차곡차곡 쌓아 놓아야 할 이 시기인 것 같습니다. 성경에 말씀드렸지만 요한계시록에 보면 앞으로 세계 한 부분이 아니라 세계 경제 전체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부분마다 다르겠지만 경제가 얼마나 어려운가, 하루 종일 일하여 얻은 일당이 지금 10만 원이라 한다면은 어려울 때는 10,000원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일당이 10,000원, 그래서 한 끼만 해결하는, 각자가 열심히 하루 종일 일해야 한 끼 해결하는 그러한 어려움이 온다. 사실 그거는 이제 북한에 이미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역마다 적용은 다르겠지만 마지막 끝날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큰 그림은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류의 3분의 1이 죽는다는 내용도 나오거든요. 그 3분의 1을 꼭 정확하게 문자적으로 3분의 1로 볼 거냐 안 볼 거냐는 차치하고서라도 우리 인류의 큰 전 지구적인 어마어마한 위기가 온다는 건 분명해요. 그러니까 그걸 이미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말씀하신 예수님과 내가 함께 있잖아요. 그런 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미리 계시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고 준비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는 준비하고 있잖아요. 늘 주님과 함께. 한번 따라 합시다. 예수님 안에 내가 내가 예수님 안에. 그렇게 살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 이유, 동기가 내 뜻이 아니고 진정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 진짜라면, 이 부분이 중요해요. 이게 진짜라면 죽으면 어떻고 가난하면 어떻고 병들면 어떻고 아무 문제가 안 되거든요. 근데 동기와 그 진실성이 흐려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게 불안하고 두렵고 신경이 예민하고 나에게 조금이라도 피해주는 사람 그냥 보복하려고 하고 그렇게 평생 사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그러니까 내 빨리 우리 영생 얻은 성도답게 모든 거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할 일만 하면 돼요. 주님은 곳곳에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성도에게 네 할 일만 해라. 나머지는 내가 한다. 네 할 일만 해라. 나머지는 내가 한다. 그 염려 근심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 주님 말씀만 붙들고 그 안에 진실로 계속 계속 들어가면 모든 것은 다 정리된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성서주일이라 오늘 시편 119편의 말씀 본문으로 정했습니다. 119편 길어요. 176절이나 됩니다. 그것은 히브리어 알파벳이 22개인데 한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8절씩 8절씩 22 곱하기 8입니다. 176이 되는 거예요. 우리로 하면 가, 기역으로 시작한 8절, 니은으로 시작하는 8절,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익숙한 순서에 따라 외우기도 좋고 그리고 잘 친밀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그 하나의 문체 형식입니다. 이 시편 119편은 굉장히 길고 제일 길고, 그리고 한 복판에 있습니다. 성경에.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만물 만사의 중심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다. 그리고 이 내용을 읽어보시면 느끼겠지만, 아니 이 사람은, 이분은 도대체 이 머릿속에 뭐가 있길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내 생명을 주고요, 힘과 용기를 주고 기쁨을 줍니다. 내 죄를 깨닫게 합니다. 한 1분만 말하면 할 말이 없을 텐데 읽어보시면 어쩌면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말씀도 표현이 여러 가지죠. 율법, 율례, 증거, 규례, 도. 아무튼 그런 다양하게 쓰면서 이 말씀이 어떻다는 것을 어쩌면 이렇게 표현을 다양하게 할 수 있고 어쩌면 이렇게 치밀하고 섬세하고 조직적일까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 살기 힘들고 어려울 때 시편 119편을 읽으시고 가능하면 소리내서 천천히 묵상하며 기도하시면은, 묵상하시면 말씀이 막 살아서 역사하여 내 고민거리, 지금 분노, 슬픔, 절망 이런 것들이 하나씩 전부 치유되는 그런 역사일 줄로 믿습니다. 말씀은 살아있지요. 한번 더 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진리 안에 모든 것이, 모든 것, 내가 구원받고 내 믿음이 성장하고 예수님 마음을 품고 모두를 축복할 수 있는, 용서할 수 있는 마음, 그 힘을 말씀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 안에 당장은 그게 안 될지라도 끊임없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붙들고 고민하고 나는 왜 말씀대로 안 될까 아주 힘쓰고 애를 쓰는 이런 일을 해 나감으로써 이제 성령께서 야, 너 정말 진실함이 있구나. 성령님은 진실을 원하시죠. 이번 주 우리 노회 독서 목사님들 독서 모임이 있어요. 거기서도 이제 한참 무슨 의논을 하다가 이렇게 토론을 하다가 결론 중에 하나가, 야, 우리도 그렇고 목회도 그렇고 모든 성도의 삶도 마지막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한 가지가 있다면, 우리가 할 수, 인간이 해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진실함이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하신다. 내 모든 걸 창조하시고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시고 기적도 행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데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진실함. 이거는 고유하게 개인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릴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나의 진실을 드립니다. 죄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완벽하다는 게 아니라 허물이 있고, 지난주일 말씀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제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은 인간을 어떻게 보시냐면은 구제 불능의 죄덩어리라는 겁니다. 이걸 피하면 안 돼요. 여기서 진실해야 됩니다. 그래요, 하나님, 저는 구제 불능의 죄덩어리입니다. 여기서부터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해요. 이 부분이 흔들리면 내가 뭐 그렇게 나쁜 짓을 했다고, 내가 이 정도면 훌륭한 사람인데, 그러면 이제 신앙이 사실은 출발이 안 됩니다. 하나님 만남의 만남이 시작이 매우 더디거나 희미해집니다. 이 부분이 철저한 사람은 신앙의 출발이 분명하고 놀랄 정도로 빠르게 신앙이 성장할 것입니다. 진실함이 중요한데 가장 큰 진실이 나는 죄덩어리입니다. 이 고백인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만나면 살아난다. 오늘 이 119편 두 개의 연이 있는데 오늘은 17번째 연, 그 중에서 1절, 2절만 집중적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체 8절에서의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놀랍습니다. 그 다음에 진리신 하나님, 진리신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그래서 그 안에 또 세 가지가 있어요. 은혜를 베푸소서. 그러니까 은혜라는 것은 이미 구제불능의 죄덩어리라는 것을 인정하니까 하나님, 저는 구제불능이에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과 그 용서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두 번째는 죄 짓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이 시인이 죄 짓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죄 짓지 않도록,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건져달라는 간곡한 기도를 하고요. 세 번째는 외부에서 오는 박해, 여러 가지로 나를 흔들고 조롱하고 핍박하는 이러한 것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세요, 이런 겁니다. 은혜 주세요. 그리고 죄 짓지 않게 해주세요. 어떤 시련이 와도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간구 구원해 주세요 하고 끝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으로 저를 가르쳐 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무지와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가 어떤 길로 가고 있는지를 깨닫게 하옵소서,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말씀, 이런 생명의 말씀을 왜 사람들이 읽지 않는 거야? 왜 외면하는 거야? 그것을 느끼면서 막 본인이 그렇게 괴로워하는 모습이죠. 그 괴로워하는 모습이 내 눈물이 시냇물 같이 흐르나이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 눈에는 늘 눈물이 많아야 돼요. 무슨 눈물이냐면, 내 남편이 하나님 말씀을 알면 좋을 텐데, 우리 아들, 딸들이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히면 살아날 텐데 라는 뜨거운 눈물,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늘 이 시인처럼 흘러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1절, 2절입니다. 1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님의 증거, 주님의 말씀. 증거라는 것은 말씀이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말씀을 통해서 드러낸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증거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증거는 참으로 놀랍습니다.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그것은 이제 오류가 없다는 뜻이에요. 절대 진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영혼 육을 위로하고 치료하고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은 영원히 칭찬받을 참된 길로 인도하시는 참 지혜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올바른 길로 가도록 인도하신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이 놀랍다는 것은 이 안에 있는 약속들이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약속하지만 어길 수 있잖아요. 다 지킬 수 없지요. 그러니까 사람이 나에게 한 약속을 어겼다고 해서 너무 열받을 필요 없어요. 지켜주는 것만큼만까지도 감사한 거예요. 왜 안 지켜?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가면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약속을 100% 지켜주시는 분이니까 참으로 놀랍다. 주의 증거는 놀라움으로. 그런데 이 놀랍다는 이 단어가 그대로 어디에 쓰이냐면요, 이사야의 메시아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 중에 예수님은 기묘자, 놀란 분, 이런 표현에도 그대로 이 단어가 쓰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놀랍지요? 예수님이 놀랍습니다. 예수님이 진리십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불가능해, 안 돼, 어떠한 부정적인 얘기도 예수님 안에 들어가면 다 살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사람은요, 자기 욕심을 꼭 붙들고 요걸 붙들고 해결되기를 바라니까 하나님을 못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해결 방식은 내가 붙드는 것을 붙들게 해줄 수도 있고 더 큰 걸 줄 수도 있고 놔라 하실 수도 있고 다양한데 그냥 자기 이것도 진실하지 않는 거죠. 어떻게 구제불능의 죗덩어리가 하나님 앞에 감히 주여, 나에게는 이 빼앗길 수 없는 욕심이 있습니다. 이거를 당신도 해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죗덩어리가 그럽니까? 그렇다는 것은 자신이 죗덩어리라는 것을 진정 모른다는 겁니다. 죗덩어리는요, 두렵고 떨고 무섭고 정말 하나님 앞에 덜덜 떨면서 살려만 주시면, 그게 진짜예요. 살려만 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생 주셨잖아요. 이미 영생을 주셨는데 뭐를 새로 붙잡고 이거 놓치면 안 돼. 이거는 꼭 주여, 이거는 빼앗아가지 마시고 이거는 놔두고 다른 거 주세요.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 하니까 그런 식으로 물질 붙들고 명예 붙들고 권력 붙들고 뭘 붙들고 다 놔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그 위대함을 깨닫고 예수님, 진리로신 예수님이 정말 놀라우시니 예수님 만난 사람들은 다 살아납니다. 자기가 진실치 않으면 할 수 없어요. 바리새인들 할 수 없어요.
예수님 같은 분이 오셔서 말씀을 전해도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했잖아요. 그럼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억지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래서 예수님 만나면 모든 인생은 반드시 살아난다. 그러니까 130절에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하나이다. 하나님 말씀만 만나면 반드시 이 답답한, 왜냐하면 우리가 불안한 것이 뭔가가 깔끔하게 이해가 안 되니까 불안한 거잖아요. 깔끔하게 이해가 안 되니까. 그 미래가 불안한 것은 알지 못하니까 불안한 거잖아요. 그런데 몰라도 마음이 평안하고, 그리고 내 생각으로 다 이해가 안 돼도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받아들이니 또 평안하고, 그렇게 참 마음이 살아날 수 있게 됩니다. 미국의 유명한 미국의 역사를 뒤바꿔 놓았다라고 평가받을 만한 무디 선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가면 무디 바이블 칼리지가 있습니다. 예, 저도 거기에 공부하러 갈까? 런던에도 런던 바이블 칼리지가 있어요. 예, 그런 적도 있었는데요. 아무튼 이 무디 선생님이 믿음이 안 자라서 막 너무너무 괴로워하는 거예요. 나는 왜 믿음이 안 자랄까? 기도도 열심히 했는데 속 시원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로마서 10장 말씀을 읽는 중에 10장 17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내가 그토록 믿음을 키우고 싶었는데 예수 말씀 읽으면 들으면 믿으면 순종하면 믿음이 쑥쑥쑥 자란다. 여기에 눈에 번쩍 뜨이고 내 남은 인생은 예수 말씀. 오늘 찬송 아주 참 좋았어요. 오직 예수님의 말씀 안에 내가 궁금해하는 모든 것이 다 있겠구나. 예수님 말씀에 올인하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위대한 성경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아주 소중한 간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김진홍 목사님, 이분은 이제 민주화 운동 했죠. 아주 유명한 분이었어요. 그 당시 목사님으로서 국민들에게도 굉장히 존경받고, 네, 그리고 농촌을 살리겠다고 계몽운동하고 협동조합을 일으키고 아주 선구자적 역할을 하고 매스컴에도 많이 등장했죠. 근데 그 목사님이 협동조합 하다가 10억의 빚을 지고, 그러니까 이제 빚쟁이들이 몰려오고 자기가 대표니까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설교, 이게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럼 빚쟁이들이 쭉 뒷줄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들리게 성도님들이 말씀을 전하면은 설교는 잘하네 그러면서 돈은 언제 갚을래나 이렇게 조롱하는 거예요. 다 들리게. 그리고 목사님이 춥다고 내려가면요, 그들이 딱 멱살 잡고 막 이제 험한 말을 하는 거죠. 예, 야 이놈아, 돈 언제 갚을 거야? 막 흔들고. 그러니까 무슨 망신입니까? 목사가 성도 앞에서.
그러니까 죽을 맛이죠. 안 되겠다. 내가 죽어버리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뭔가를 해결해 주시든지 해야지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골방에 들어가서 안에서 문 잠그고, 여보 애들아 나를 찾지 마라. 내가 살아서 나가면 나가지 절대 들어오지 마라. 그렇게 하고 난 하나님 앞에 끝장을 낼 거다. 왜냐하면 자기가 지금 억울하거든요. 자기 잘 먹고자 한 것도 아닌데 선한 일을 하다가 억울함을 당하니까 진짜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막 따지고 싶은 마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금식합니다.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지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로마서 8장 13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이 목사님이니까 이 무슨 말씀인지 빨리 알고 있는 거죠. 아하, 성령 따라 목회하지 아니하고 내가 성령 따라 살지 아니하고 내 혈기, 의협심, 나의 의로움으로 지금까지 해왔구나. 이걸 즉각 깨닫고 거기서 철저히 회개합니다. 이제 그게 중요한 게 항상 철저히 하나님, 지금까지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교활했습니다. 제가 거짓됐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따르지 아니하고 내 생각으로 이러쿵저러쿵 의롭다고 해왔습니다. 철저히 회개를 하고 나니까 이제 마음이 살 것 같아요. 우리 마음이 죽을 것 같으면요, 회개해야 삽니다. 나는 아니 이 김진호 목사님 같은 경우에 남을 위해서 일을 했지 희생했잖아요. 남을 위해서. 그래 억울함을 당했죠. 그래도 회개할 것이 있잖아요. 자기 생각에 회개할 것이 없는 거죠. 자기 생각에 나는 의롭게 살았잖아요. 자기 생각에 나는 남을 위해서 희생했잖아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성령 따르지 않는 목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종, 하나님의 영광을 오히려 가린다는 거죠. 이것을 계속 듣지 못하고 살아온 거예요. 이제 절망적인 순간에 가서야 이제 듣게 된 거죠. 그래서 회개하고 나서 이제 아내에게, 자녀에게 내가 이런 일이 있었다. 나는 이제 살았다. 나는 이제 성령 따라 살 것이다. 한 번 더 합시다. 나는 이제부터 성령을 따를 것이다. 아멘. 그런 고백을 하는데 그 10억이 굉장히 큰 돈입니다. 지금이 아니고 벌써 오래된 얘기입니다. 큰 돈이죠. 2년 안에 놀랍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청계천 그 넝마주의 그 있잖아요. 그들과 목회했던 그 고생 가운데 했던 목회했던 책이 일본에서 번역돼서 베스트셀러 돼가지고 몇 억의 인세가 나오고, 미국에서 김진홍 생면부지에 어느 권사님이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얘야, 한국에 가면 김진홍 목사라는 사람이 있다. 그를 찾아가서 몇 억을 갖다 주거라.
그러니까 이 권사님 깜짝 놀래가지고 큰 돈이니까요, 몇 번 기도하는 거예요. 분명한 거예요, 몇 번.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분이니까 들고 와가지고, 목사님이 김진영 목사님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갖다 주시고, 그래서 2년 안에 10억을 다 해결하고, 그 다음부터 이미 변화됐지만 그렇게 해결되고요, 놀라운 인생 그 뒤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목사가 10억의 빚을 갚습니까? 벌써 오래전 전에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억울하고 내가 잘못한 것이, 물론 잘못한 것도 있겠죠, 판단을 잘못. 그렇지만 혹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무조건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내 판단 다 내려놓고 인생에 어려운 일 생기면 숨 막힐 것 같은 상황이 닥치면은 무조건 하나님 앞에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화가 나면 화를 내시고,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너무 분합니다. 억울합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셨잖아요. 그렇게라도 하시든지. 그렇게 계속 하나님 앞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뭘 잘못하고 있는지, 무엇을 회개해야 할지를 다 진단해 주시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은 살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늘 말씀드렸지만 다시 또 우리는 결단하기를, 더 이상 나는 내 남편 원망하지 않겠다. 내 아내 탓하지 않겠다. 우리 부모 자녀 원망하는 탓하지 않겠다. 목사님들 원망하지 마십시오. 장로님들 탓하지 마세요. 권사님들을 향하여 서운함 얘기하지 마세요. 혹 그런 것이 보이면 내 마음을 찢으세요. 그걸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고 싶은 얘기 하나님 앞에 다 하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뭔가 말씀을 들려주실 거예요. 그 말씀대로 하면 살 길이 열리는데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억울하다, 분하다, 짜증난다 이렇게 하면은 자꾸만 마귀가 달라붙어가지고 일을 더 그르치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시인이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빛이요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그러니까 죽으나 사나 말씀 헐떡이는, 이 단어는요, 이 사냥꾼에게 쫓겨가는 짐승이 너무 막 도망가다 숨차니까 헐떡이는 그것, 사슴이 막 헐떡이면 죽게 아니면 살기로 도망가는 거예요. 안 잡히려고. 그 헐떡이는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헐떡임으로 절박한 마음으로 그리고 온 마음을 다 해서 갈급함으로 부르짖는 것, 제 목회 결론이 그거거든요.
이제 물론 어떤 문제가 있으면 성도님 위로도 해드리고 말씀으로 격려도 해드리지만요, 그거는 이제 표피적인 거, 표면적인 것이고요. 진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집사님, 권사님, 아주 좋은 찬스가 왔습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십시오. 통곡하십시오. 절규하십시오. 마음을 찢으십시오. 끝까지 대충 이 문제 해결하려 하지 말고 이 문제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실 말씀이 반드시 있습니다. 한번 더 합시다. 하나님은 범사에 고난 중에 내게 반드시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으면 엄하게 사람들을 막 잡고 사람 죽이고 힘들게 하고 인생을 다 그렇게 낭비합니까? 수십 년을? 저는 그렇게 살지 않아요. 아니까. 그래서 우리도 남은 인생 내 입에서 일체 그런 말 전혀 안 할 수는 없겠지만 한두 마디 좀 하시고 빨리 하나님 앞에 가서 울고 불며하세요. 하나님께서 살 길을, 살 수 있는 말씀을 주셔서 갈 길을 훤히 비춰주셔서 그대로만 하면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우리 모두 사는 그런 새로운 역사가 준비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